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인데요. 전옥현의 안보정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울산시장 현 시장인 송철호 그리고 전 대통령 비서실장 임종석 검찰에서 소환을 통보했지만 소환에 불응하고 있다. 이런 요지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 보도된 뉴스에 의하면 송철호 현 울산시장이 검찰의 소환에 전격적으로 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열 시경에 송철호가 이제 검찰의 조사를 받기 시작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송철호 하면 이제 뭐 대한민국 국민 중에 모르시는 분이 없죠. 한마디로 대통령 삼십 년 직입니다. 절친 중에 절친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동안의 선거에서 일곱, 여덟 번씩 나왔는데 모든 선거 다 떨어졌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의 친구, 대, 친구가 대통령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부산 지역에서 변호사로 가장 가까운 사람 세 사람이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다음에 문재인 현 대통령, 그 다음에 송철호, 이 세 명이 부산 지역에서 인권 변호사로 이름을 날렸다고 해요. 그래서 일찍이 이 세 명의 친분 관계는 매우 돈독하다, 이렇게 지금 다 알려졌었는데, 마침 그 삼 인 중에 한 명인 문재인 말하자면 변호사가 대통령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통령 모시고 있는 청와대가 과연 울산시장 선거에 어느 정도나 개입됐는지, 이것이 현 검찰 수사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제가 방송해 드렸지만 울산시장 선거 개입의 양태, 패, 양태, 즉 패턴은 크게 세 가지 갈래로 나뉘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 의혹 첫 번째, 하명수사 의혹입니다. 황운하 울산지방경찰청장으로 하여금 김기현 당시 한국당 시장이죠. 그래서 출마를 선언하니까 선언한 날 바로 압수수색 들어갔어요. 이 정도로 철저하게 치밀하게 경찰에서 수사를 준비하게 준비했었는데, 이러한 경찰 수사, 하명수사 의혹입니다. 청와대 조국이 이끄는 민정비서실에서 과연 어느 정도나 깊이 개입했는지 이것이 수사선상에 올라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 송철호가 선거에 출마하기까지, 즉 단수 전략공천을 받는 과정에 이르기까지 청와대가 어느 정도나 개입했느냐. 지금 현재 의혹은 뭐냐. 송철호가 전략공천 받기, 받을 때까지 보면 청와대에서 임종석 이런 사람들이, 한병도 이런 사람들이 전부 임동석이하고 임, 에, 임동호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당신 포기하라.
그러면 공직 좋은 자리 하나 줄게. 이런 대가성 포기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와 있어요. 이런 의혹이 집중적인 검찰의 수사 대상이에요. 이런 내용, 즉 임종석과 한병도 만나고 상의하고 이 얘기는요, 그냥 제삼자로부터 어, 제보받은 것이 아니고 송철호 울산시장 선거 캠프에서 핵심 역할을 한 송병기 울산 부시장의 메모 수첩에서 고스란히 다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이 송병기 압수수색을 통해서 이 메모를 업무 일지를 전부 다 압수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소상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아침 방송에 말씀드린 대로 송철호와 임종석이를 검찰이 지금 부를, 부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공약 관련 사항입니다. 이 공약, 그야말로 이 공약 사항을 크게 청와대가 어느 정도나 지원해 줬느냐, 공약 작성하는데 어느 정도 개입했느냐, 이것이 이제 수사선상에 올라와 있는데, 그래서 청와대 자치비서관실, 그리고 국가균형발전위 압수수색을 검찰이 했어요. 그런데 국가균형발전위는 압수수색을 제대로 했고, 청와대는 군기밀시설이라는 이유로 청와대에서 하루 종일 우리 검찰이 기다렸지만은 자료 하나 주지도 않고 버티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 이 자치비서관실의 문서, 메인 서버, 컴퓨터 이런 걸 검찰이 가져야만이 구체적인 데이터, 날짜, 그 다음에 협의 내용, 그 다음에 청와대가 개입한 정도, 이런 거를 객관적인 어떤 실증을 할 수 있는 자료를 입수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청와대가 이러한 압수수색을 끝까지 막으려고 하는 것 같대요. 끝까지 청와대가 압수수색, 특정한 압수수색 목록 대상까지도 끝까지 주지 않고 버틴다면 이것이 결국 어디로 가느냐? 이번 총선과 그리고 이 년 후에 있을 대선에 상당한 역풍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큰, 휘발성이 매우 높은 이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갈래로 진행되고 있는 검찰의 수사, 제대로 된 수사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구속이든 불구속이든 영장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송철호와 그다음에 임종석 비서실장의 검찰 출두, 소환 조사가 매우 긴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출두에서는 이 송철호가 검찰로부터 제가 말씀드린 울산시장 선거 개입과 관련된 세 갈래에 관해서 말하자면 철저하게 조사를 진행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들고요. 또 하나 어, 제가 하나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송철호 시장하고 그 다음에 청와대에서 공약을 작성해 주는데 도와줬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행정관, 장, 장씨죠. 전 행정관을 만남을 갖다가 당시 민주당 대표 비서실의 부실장 정씨가 주선해줬다, 이런 의혹이 있는데, 그 당시에 그래서 지금 정씨를 검찰이 소환조사하고 있고, 그러다 보면은 과연 대표를 지낸 추미애 장관의 관여 여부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이제 그것도 검찰의 조사를 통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는 이런 개입 의혹에 서 있는 추미애 전부 다 고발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균형발전 비서실에서 단순하게 이 공약만 지원해 준 것이 아니고, 말하자면 국가균형발전위에 송철호를 당시 변호사를 고문으로 위촉을 하게 됐어요. 이 고문으로 위촉한 것이 결국은 송철호가 이 공약 관련 지원도 받고 또 이 청와대와 편하게 이 소통도 하고, 그 다음에는 이 국가균형발전의 고문이라고 하는 그런 자리를 줌으로써 어, 대우도 더 잘 받고, 그래가지고 그런 중요한 타이틀을 하나 갖는 거잖아요. 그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선거에 임하면 보다 더 유리한 상황에서 어, 선거를 끌고 갈 수 있다. 즉 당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이런 판단 때문에 고문을 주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고문은 에, 본래 국가균형발전위에 관련 규정이 없는가 봅니다. 그래서 고문으로 위촉해 놓고 한 사십여일이 지난 다음에서야 이 관련 규정을 만들어 꼈다고 그래요. 이 얘기는 조국이 사모펀드, 블라인드 펀드라는 것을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걸 실증하기 위해서 관련 에, 규, 에, 문서를 새롭게 만들어서 끼워 넣은 거하고 똑같다. 그래서 이 진보 세력들의 말하자면 법 위반 행태도 공통점을 많이 갖는다. 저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고문으로 위촉된 경위도 지금 검찰의 수사 선상, 선상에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문, 어, 과연 이 자치발전 비서관실에 이 서류를 압수수색해야만이 고문 위촉 관련 자료도 이 제대로 환영해서 수사의 진도를 낼 수가 있는데, 지금 압수수색이 잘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과연 검찰이 어떤 식으로 그 증거 보완 작업을 벌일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고문 위촉과 관련해 가지고요, 당시 변호사 신문이던 송 시장이 장관급 직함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취지로, 취지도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의 수첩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모가 작성되고 불과 사십여일 뒤에 변호사 신문했던 송철호가 고문으로 위촉됐고요. 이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송 시장을 고문으로 위촉한 뒤에 한 달 정도 있다가 규정까지 만들어냈는데 당시 고문에는 현 이회창 민주당 대표 등 십여 명의 친문 중량급 인사들이 고문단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송철호는 당시 균형발전위 고문단 회의에서 국립병원과 외곽순환도로를 건설하기 위해서 고문단의 의견을 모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국립공원하고 외곽순환도로는 송 시장의 지방선거 공약과 연계된 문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청와대가 검찰의 압수수색 열흘 동안이나 거부하고 있는데 이 고문 위촉 과정이 규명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우려스러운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정도가 되면 송철호 이제 소환조사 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임종석 소환조사도 이미 예, 요청을 해놨기 때문에 임종석이도 결국은 끝까지 버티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추미애 비서실의 부실장도 불러서 조사를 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추미애도 또 소환조사 받을 운명에 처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오늘 아침 이십팔만 구독자를 모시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 계속 어, 기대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